자, 뒷판에 주름을 주도록 할게요. 몸판이고요. 위쪽에는 요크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재봉틀에서 땀수 가장 크게 바꿔주시고 되돌아박기 하지 마시고 시접 안에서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도 되돌아박기 하지 않습니다. 쭉 길게 실을 가지고 나오면 원단을 사이에 두고 위에 실이 하나, 아래쪽에 실이 하나 있습니다. 아래쪽 실을 당길 겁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위쪽 실은 제거할게요. 그래서 위쪽 실을 손으로 감아서 이렇게 한번 당겨 주름을 만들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위쪽 실은 제거를 하고 아래쪽 실만 남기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당겨서 이렇게 주름을 만들게요. 그리고 만들어둔 요크, 끈 달린 요크 부분 보시면 저는 지금 이쪽이 뒤쪽이라고 적어뒀거든요. 심 붙은 게 겉면이에요. 심 붙은 게 겉. 그러니까 이렇게 박음질이 될 건데 옆쪽 때문에 우리가 겉에서 먼저 박지 않고 안쪽에서 먼저 박을게요. 자, 이렇게 박음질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자, 어, 이 사이에 이렇게 해서 박음질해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진동 부분에 인바이어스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이렇게 삼 번에 박지 않고 나눠서 박는데 겉면을 먼저 박을게요. 겉면입니다. 겉과 겉이 보도록 놓을게요. 딱 뒤집어서 요크는 겉면 요크, 심 붙은 요크 쪽만 박음질을 할게요. 자, 이렇게 둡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부터 가운데 이렇게 가위밥을 표시했거든요. 그리고 몸판에서는 가위밥도 표시했지만 초크로도 표시를 해줬습니다. 가운데를 맞춰주세요. 가운데를 맞춰서 핀을 이렇게 꽂아주시고 주름 들어가는 부분을 이렇게 골고루 분산시켜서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이렇게 분산시켜서 고정을 시켜볼게요. 자, 이렇게 골고루 분산시킨 다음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땀수를 다시 조절을 하고 박음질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저는 주름 방향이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주름을 이렇게 눌러서 박음질을 해요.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박음질을 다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들어서 이렇게 다림질을 해둘게요. 자, 겉면은 똑바로 나왔죠. 이제 안쪽입니다. 자, 뒤 요크, 그러니까 안쪽 요크를 아래쪽 시접을 일 센티미터 접어 여기는 다림질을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시접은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런 형태가 되도록 다림질 해둘게요. 그리고 반대쪽입니다. 앞판입니다. 앞판도 주름을 잡아 이렇게 펼쳐둔 상태에서 심 붙은 게 겉면이라고 했죠. 이렇게 보면 심 붙었습니다. 심 붙은 쪽으로 맞추셔서 심 붙은 거와 심 붙은 요크, 심을 붙인 요크와 앞판 몸판의 주름을 잡아 이렇게 박음질을 해서 방금 박은 형태대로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